해변은 이렇게 몽돌로 되어 있고요. 아주 가까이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예고해드렸던 바닷가 노지 차박 장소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새만금 방조제를 지나고 있습니다. 군산에서 부안 방면으로 새만금 방조제를 지나다 보시면 우측으로 선유도로 진입할 수 있는 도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도로에서 선유도 방면으로 진행하시면 오늘의 목적지인 몽돌 해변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곳이 바로 고군산도로 진입할 수 있는, 선유도로 진입할 수 있는 그 도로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저는 우회전해서 도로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고군산도 그 선유도 가는 도로에 진입했고요. 가다 보면 첫 번째 만나는 섬이 신시도인데 오늘의 목적지는 신시도 가기 전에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선유도 방면으로 진행하시다 보면 채 5분도 안 돼서 첫 번째 사거리를 만나게 되거든요. 이렇게 신호등이 있는 첫 번째 사거리인데 이 사거리에서 우회전하시면 오늘의 목적지인 몽돌 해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차장과 화장실이 잘 준비되어 있는 바닷가 노지차박이 가능한 몽돌 해변입니다. 제가 좀 자세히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화장실이 잘 준비되어 있고요. 또 넓은 주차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이곳에 주차하지 마시고 저 앞에 바닷가 보이는 곳에 바닷가 가까이 주차하시고 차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목적지인 몽돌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해변은 이렇게 몽돌로 되어 있고요. 아주 가까이에 바다를 접하고 차박을 할 수 있습니다. 데크길이 조성이 되어져 있어서 산책을 하시거나 아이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시기에 참 좋을 곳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제가 데크길을 잠깐 먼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크길이 이렇게 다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해변의 모습은 이렇고요. 하트 모양의 돌을 찾는 그런 즐거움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돌 모양이 굉장히 다양해요. 한번 그런 소소한 재미도 한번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